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 만보 걸어야 건강하다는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? 이게 거의 뭐 건강의 황금률처럼 오랫동안 우리 머릿속에 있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요, 바로 그 유명한 일만보 규칙에 대해서 최신 과학 연구들은 과연 뭐라고 말하는지 그 숨겨진 진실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혹시 만보를 못 채우면 음, 그날 건강관리는 그냥 실패한 걸까요? 아니면 어쩌면 우리가 뭔가 다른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?
자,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여정은 이렇습니다. 먼저 일만보라는 고정관념을 넘어서 운동 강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볼 거고요. 그 다음엔 걷기 방식을 두고 벌어지는 아주 흥미로운 과학 논쟁을 살펴볼 거예요. 그리고 이 모든 조각들을 딱 맞춰서 결론을 내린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활용해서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초간단 활동 팁까지 알려드릴게요.
자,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바로 시작해 볼까요? 물론 하루에 만보 걷는 거, 이거 좋은 시작점 맞아요. 틀린 말 아니죠. 근데 말이죠. 최신 과학은 이제 그것보다 훨씬 더, 뭐랄까, 섬세하고 다각적인 그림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시작했어요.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. 단순히 걸음수를 세는 것, 그 너머에 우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한 훨씬 더 깊은 이야기가 숨어 있다는 거죠. 오늘 우리는 바로 이 강도, 지속시간, 그리고 패턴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의 비밀을 하나씩 아주 제대로 파헤쳐 볼 겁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핵심 열쇠, 바로 강도에 대해 알아볼까요? 혹시 VILPA라고 들어보셨어요? 이거요, 헬스장 갈 시간이 없거나 나 운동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이지 인생을 바꿀 만한 대안이 될 수도 있어요.
VILPA, 이게 뭐냐면요. 고강도 간헐적 일상 신체 활동의 줄임말이에요. 뭐 거창한 운동이 아니고요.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정말 짧게 한 일, 이 분 정도 폭발적으로 힘을 쓰는 바로 그 순간들을 말하는 거예요. 예를 들면 늦어서 버스 정류장까지 막 전력 질주한다거나 아이를 안고 계단을 막 후다닥 올라가는 거예요. 바로 이런 짧은 순간들이 우리 건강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.
자, 이 숫자 좀 보세요. 진짜 놀랍지 않아요? 이천이십이 년에 아주 큰 연구가 있었는데 여기서 보니까요. 우리 건강에 그렇게나 좋다는 이 VILPA를 사람들이 하루에 하는 시간이 평균적으로 고작 사 점 사 분이었대요. 하루가 천사백사십 분인데 그중에서 오 분도 채 안 되는 시간인 거죠. 와.
근데 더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? 이 사 점 사 분을 한 번에 쭉 이어서 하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. 하루 평균 딱 세 번, 그것도 각각 일 분 남짓한 아주 짧은 순간들로 다 쪼개져 있었다는 거죠. 그러니까 버스 타려고 딱 일 분 뛰는 거, 그 정도의 노력이 전부였다는 얘기예요.
와, 그런데 그 효과는요, 진짜 상상을 초월합니다. 이렇게 하루에 고작 몇 분, 딱 세 번의 짧은 고강도 활동만으로 모든 원인에 의한 사망률이랑 암 사망률이 사십 퍼센트나 뚝 떨어졌고요. 특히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 위험은 무려 사십구 퍼센트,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든 거예요. 이거 정말 어마어마한 결과 아닌가요?
자, 그럼 이제 두 번째 주제인 걷기로 넘어가 볼게요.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과학적 충돌이 하나 생깁니다. 최근에 발표된 두 개의 엄청 큰 연구가 있는데 이게 마치 서로 다른 말을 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. 과연 진실은 뭘까요?
자, 한쪽에서는 패턴, 그러니까 걷는 방식이 중요하다, 이렇게 주장을 해요. 한 번 걸을 때 중간에 끊지 않고 십 분, 십오 분 이렇게 쭉 길게 걷는 게 핵심이라는 거죠. 반면에 다른 쪽에서는 아니야, 총량이 전부야, 이렇게 말해요. 어떻게 걸었든 상관없고 그냥 하루 동안 채운 총 걸음수가 많으면 장땡이다, 이런 입장인 거죠. 음, 양쪽 다 말이 되는 것 같은데 각각의 근거를 한번 같이 보시죠.
먼저 패턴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시드니 대학 연구를 볼게요. 이 연구를 보니까 짧게 짧게 끊어서 걷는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십삼 퍼센트나 됐는데 한 번에 길게 쭉 걷는 사람들은요, 그 위험이 단 사 퍼센트로 뚝 떨어졌어요. 와, 무려 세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. 단순히 걷는 방식을 바꿨을 뿐인데 위험도가 이렇게나 확 달라진 거예요.
하지만 총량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하버드대 연구 결과도 만만치가 않아요. 여기는 또 걷는 패턴이랑 상관없이 일주일에 딱 하루 이틀이라도 사천 보 이상만 걸으면 사망 위험이 이십육 퍼센트나 줄어들고 그런 달이 사흘 이상이면 무려 사십 퍼센트나 줄어든다는 걸 보여줬어요. 자, 이제 진짜 머리가 복잡해지죠? 대체 뭐가 맞는 걸까요? 패턴? 아니면 총량?
자, 이제부터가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. 한쪽은 패턴이래, 다른 쪽은 총량이래. 너무 헷갈리시죠? 하지만 여러분, 이 두 연구는 서로 싸우는 게 아니에요. 사실은 우리한테 훨씬 더 완전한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 거랍니다. 자, 이제 한번 이 과학의 퍼즐을 맞춰볼까요?
바로 이 표 하나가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. 보세요. 이 세 연구는 애초에 서로 다른 걸 보고 있었던 거예요. VILPA 연구는 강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준 거고, 시드니 연구는 걷기라는 활동의 패턴을 본 거고요. 하버드 연구는 전체 활동의 총량을 본 거죠. 그러니까 애초에 싸울 필요가 전혀 없었던 거예요. 강도, 패턴, 총량, 이 세 가지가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우리 건강에 기여한다. 이게 바로 이 과학 퍼즐의 정답이었던 겁니다.
이 분야의 최고 권위자인 스타마타키스 교수가 딱 짚어줬죠. 우리는 걸음 수에만 너무 집착하는 경향이 있는데 어떻게 걷는지 같은 패턴의 중요한 역할을 놓치고 있다.
이 말처럼 이제는 단순히 숫자만 세는 게 아니라 움직임의 질과 맥락까지 함께 봐야 한다는 거예요. 정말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딱 꿰뚫는 말이죠. 자, 그럼 이 모든 새로운 과학적 사실들 우리 일상에 어떻게 적용하면 될까요? 지금부터 여러분 각자가 자신만의 최적의 활동 계획을 짤 수 있도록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도구 상자를 하나 드릴게요.
방법은 진짜 간단해요. 첫째, 하루에 삼, 사 분 정도 버스 따라 뛰기나 계단 오르기 같은 강도 높은 순간을 일부러 만들어 보세요. 둘째, 자투리 시간에 짧게 짧게 걷는 대신에 점심시간이나 퇴근길에 딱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는 끊지 않고 연속으로 쭉 걸어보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하면서 일주일에 며칠만이라도 좋으니까 총 걸음수가 사천 보를 넘도록 살짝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. 끝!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강도, 패턴, 그리고 총량.
뭐 거창한 계획 같은 건 필요 없어요. 오늘 당장 여러분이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작은 변화, 그건 뭘까요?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으로 올라가 보는 거? 아니면 점심 먹고 딱 십 분만 더 걷는 거? 바로 그 작은 한 걸음이 여러분의 건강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